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국방TV 시큐리티 뉴스입니다. 오늘도 역시 아주 중요한 대한민국 안보 그리고 국제정치 관련 소식 간추려서 알려드리겠는데요. 야, 북한 김정은이 정말 어마어마한 악질이었습니다. 사람을 어떻게 이런 식으로 죽일 수가 있는지요. 얼마나 잔악한 짓을 했는지 알려드릴 거고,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에 총독이 한 명 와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싱하이밍 중국 대사인데 정말 뭐 우리 내정 간섭 같은 그런 진짜 기분 나쁜 이야기를 했는데도 우리 정부는 뭐 하는 겁니까? 그리고 중국이 대만을 침공하려는 그런 듯한 훈련을 보여서 대만이 지금 공포에 질려 있다고 하는데 관련 소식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그야말로 조선 총독 행보를 보이고 있는 싱하이밍 주중대사의 안하무인 내정 간섭에 대해 문재인 정부가 전혀 대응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진짜 중국을 상전으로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야권의 유력 대선 주자 중 하나로 평가되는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한미동맹 사드 배치 입장에 대해 싱하이밍 주한 중국 대사가 지난 십육 일 내정간섭 행위에 해당하는 주장을 국내 일간지에 기고해서 파장이 커지고 있는 가운데 청와대와 정부, 여당 누구도 이 문제에 대해 문제를 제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조선일보는 십구 일 정부가 주한 중국 대사의 공개 발언에는 익명의 당국자를 내세워 입장을 밝히는 반면 주한 일본 공사의 사석 발언에 대해서는 대사 초치를 한 것이 균형에 맞지 않다는 지적도 나온다 라며 국제관례상 있을 수 없는 일을 저지른 중국 대사에 정부가 더 확실히 경고해야 한다 라고 지적했습니다. 부임 후 국내에서 광폭 행보를 이어가며 사실상 조선 총독 행세를 하고 있는 싱하이밍은 지난 십육 일 중앙일보 기고문에서 윤석열 전 총장을 저격하며 사드 배치가 중국의 안보 이익을 훼손하는 반면 중국 측의 장거리 레이더는 한국에 위협이 되지 않는다라는 황당한 주장을 내며 중국의 군사력은 한국에 전혀 위협이 되지 않고 천하의 대세는 따라야 한국에게 이롭다는 내정간섭 의도의 주장들을 쏟아냈습니다. 중국 대사의 역대급 내정간섭 발언에 청와대는 침묵했고 더불어민주당은 싱 대사를 비판하기는커녕 싱하이밍의 발언을 인용하며 윤석열 전 총장을 겨냥해 대통령 자리에 도전하려면 안보와 외교에 대해 공부를 하라 라는 목소리를 높였는데요. 이에 대한 비판 여론이 거세지자 외교부는 익명의 당국자의 인터뷰를 인용해서 신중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로 싱하이밍 사건에 대한 논평을 대신하며 대응을 포기했습니다.
우리를 향해 미사일과 레이더를 겨누고 있고 지금 이 순간에도 안보는 물론 환경, 사이버, 경제 모든 분야에서 우리를 위협하는 나라의 대사가 내뱉은 내정간섭 발언에 일제히 침묵하는 것도 모자라 오히려 그 발언을 인용해 정적을 공격하는 정치 집단의 모습을 보며 도대체 이들의 조국은 어딘지 묻고 싶습니다. 싱하이밍 주한 중국 대사, 무슨 뭐 원세개, 원세개입니까? 어, 어떻게 이렇게 조선 총독 같은 이런 소리를 하고 있습니까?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한미동맹 더욱 강화시켜야 되고 그리고 사드 어, 배치에 대해서 어, 중국이 비난하려고 하면은 그들이 대한민국을 바라보고 있는 레이더를 철수해야 된다라는 지극히 어, 대한민국 입장에서 대한민국 국민, 대한민국 안보, 대한민국의 지도자 입장에서 한 발언에 대해서 지금 중국이 세계 랭킹 일 위로 올라가고 있는 마당에 대세를 따라야지 지금 무슨 뭐 미국에게 줄 서냐 한미동맹 관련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중국의 군사력은 한국에 전혀 위협이 되지 않아. 그리고 중국의 레이더는 한국에 위협이 되지 않아. 대세를 따라야지 엉뚱한 소리 하지 마. 이런 말을 한 것에 대해서 대한민국 외교부는 이런 방구도 안 하고 있습니다. 하도 비난하니까 익명을 해서 신중할 필요가 좀 있었다라는 이야기만 하고 말았습니다. 대사 초치해야죠. 그게 어, 자주적인, 뭐 지금 이 정부 자주 얼마나 좋아합니까? 자주 좋다면서요. 자주적으로 이 사람 불러서 따져야죠. 그런데 도대체 이 정부는 왜 말을 하지 않고 있느냐? 상전으로 생각하니까 말 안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일개 대사를. 그리고 우리를 도와주러 왔던 한미동맹 차원에서 정말로 우리를 도와주고 보호해주고 하는 그런 어, 주한 미국 대사에 대해서 조선 총독이냐라고 비난을 퍼붓는 이 자들, 도대체 정치, 정체가 무엇인지 묻고 싶습니다. 사드 레이더, 분명히 요격미사일을 가동하는 어, 탐지 레이더입니다. 적이 미사일을 우리에게 쏘았을 때 그 미사일이 날아오는 궤적을 탐지하는 레이더가 사드에 붙어있는 티피아이 투 레이더입니다. 그러면은 중국이 위협이 되지 않으려고 하면 미사일 안 쏘면 되지 않습니까? 이쪽을 향해서 미사일 안 쏘면 되는 겁니다. 중국이 예를 들어서 산둥반도에 와이제이 이십육이라고 하는 레이더를 갖다 놨는데 이건 자기들 주장으로는 스텔스 전투기를 탐지할 수 있다. 에프 이십이마저도 탐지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에프 이십이를 탐지할 수 있다면 우리 한국 공군의 F-35 같은 경우는 에프 이십이보다 더 레이더 반사 면적이 조금 더 큰데, 그러면 우리 한국 공군의 F-35, 우리 스텔스라고 그렇게 좋다고 샀는데 그거 자기네들 주장으로는 다 들여다보는 그 레이더를 산둥반도에 배치했다. 이거 우리에게 위협 아닙니까? 그리고 해룡장성, 흑룡강성에 중국은 초대형 X밴드 레이더를 갖다 놓고 그걸 한국 쪽으로 비추었어요.
그러면 이건 우리에게 위협이 아닙니까? 우리 가만히 있지 않습니까? 왜? 우리가 중국을 향해서 전투기 폭격하러 안 가고 미사일 안 쏘면 되니까 가만히 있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왜 그런데 자기애들 레이더는 괜찮고 우리 레이더는 안 된다는 겁니까? 그야말로 자기애들은 상전이니까 우리가 하는 것은 뭐든지 다 정의야. 니들 따위는 우리하고 똑같은 일 할 수 없어. 이거 아니겠습니까? 중국은 우리를 향해서 육백 개의 탄도미사일을 겨누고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그 미사일을 위협적이지 않다라고 이야기해야 되는 겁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대한민국 정부, 그들이 섬겨야 할 대상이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정말로 국민의 정부라면 이 상황에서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죠. 중국에게 강력한 항의를 해야 됩니다. 그게 정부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미 중앙정보국의 특수전기가 대만의 요원들을 실어 나른 직후에 중국이 대만을 마주보고 있는 푸젠성 해안에서 대규모 상륙훈련을 실시했다는 소식입니다. 대만에서는 분노한 중국의 침공이 임박했다는 우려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중국이 지난 주말 이례적으로 대규모 상륙 부대를 동원해 푸젠성 남동 해안에서 대규모 상륙훈련을 실시했다고 관영 매체인 환구시보를 통해 십팔 일 보도했습니다. 중국은 정확한 훈련 지역을 밝히진 않았으나 훈련을 실시한 부대가 제칠십삼 집단군이며 실탄 사격이 포함된 훈련을 실시했다고 밝혀 칠십삼 집단군 예하 제구십일 상륙여단의 실탄 사격 훈련장이 있는 대만과 가장 가까운 샤먼시 인근 해역에서 실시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유사시에 대만 침공의 선봉에 서게 될 제칠십삼 집단군은 샤먼 일대에 주요 전력이 밀집 배치되어 있는 상륙전 특화 부대로 경보병 성격의 경합성여단 두 개, 기갑여단 성격의 중합성여단 두 개, 상륙전 여단 두 개, 특수작전 여단과 포병, 방공여단 등을 갖춘 중국군 전투서열 일 위에 해당하는 최정예 부대입니다. 이례적으로 주말에 실시된 이번 훈련은 대만 침공 시나리오를 그대로 적용했습니다. 공오식 수륙양용 장갑차들이 무리지어 바다에 입수한 뒤 대형 상륙함에 승선해 장거리 항해를 한 뒤에 목표 해역에 도착해 상륙 목표 해안에 대량의 포탄을 퍼부으며 돌격했는데요. 중국은 훈련 전 과정을 씨씨티비로 생중계하며 지금 당장이라도 이들이 대만에 투입될 수 있는 준비 태세를 갖추고 있다고 선전했습니다. 대만 언론들은 중국의 침공이 임박했다 라면서 중국의 대규모 상륙훈련에 대한 우려를 나타냈는데요. 중국의 무력 시위 그 자체보다 의도적으로 세계 각국에서 분쟁을 키우고 있는 바이든 행정부의 진짜 속내가 무엇인지, 제가 바이든 집권 초기에 예상했던 최악의 시나리오들이 현실화되고 있는 상황에 대한 우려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에 어, 울프하운드, 씨 일사육 울프하운드 씨아이에이 특수요원 수송기가 대만에 착륙했죠. 그걸 희한하게도 오키나와를 출발해서 이동하는 그 동선 전체를 에이디에스비를 다 켜서 자기네들이 울프하운드가 착륙했다가 돌아오는 걸 전 과정을 다 공개했습니다. 이거 공개 안 해도 되는 건데 공개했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특수부대가 아주 특수한 임무를 띈 사람들이 대만에 갔다 라는 것을 봐달라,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민간공항에 일부러 갔지요. 군사공항에 가도 되는데 군사공항에 가면 사진 안 찍히지 않습니까? 민간공항에 갔기 때문에 제가 보여드린 그런 사진들이 공개가 되는 것이죠. 어, 민간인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 말은 우리 좀 왔다가 갔다 하는 거 이거 좀 공개도 해달라. 그리고 이 사실관계를, 어, 팩트를 어, 더 많이 제공해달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말은 바이든 정부가 중국에게 보내는 메시지다. 그래서 중국을 더 자극하는 이들의 어, 움직임의 목표가 진짜로 특수 요원들이 들어와서 뭔가 특수한 작업을, 공작을 하는 것이 첫 번째 임무 목표가 아니라 그냥 중국을 자극하기 위한 수단으로서의 그 수단으로서의 임무 목표가 아닌가라고 의심이 될 정도로 굳이 공개해도 하지 않아도 될 그 동선을 전부 다 공개를 했다라고 하는 것은 바이든 정부가 노리는 게 조금 저희가 좀 의심스럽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이런 차원에서 이제 어, 아니나 다를까 중국은 그 동선을 다 봤으니까 가만두지 않겠다, 뭐 이렇게 하면서 바로 긴급 소집해서 이런 대규모 상륙 훈련을 실시를 했는데, 이게 이제 대만과의 전투에서 전투를 한다면 가장 먼저 대만 지역에 상륙할 그 부대예요. 어, 그런데 이 부대가 사실 뭐 저는 이거 보고 야, 중국군이 나름 그래도 대단하기는 하구나 라고 생각된 게, 긴급하게 소집해서 무력 시위성의 이런 훈련을 했는데 그 긴급한 상황 속에서도 이런 시나리오로 바로 그냥 씨씨티비로 생중계를 해도 될 정도의 어, 훈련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평소에 그만큼 숙달된 훈련이 돼 있다라는 방증이 되니까 어, 중국군 결코 우습게 보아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우려되는데, 아무튼 어, 지금 대만에서는 뭐 굉장히 공포스럽죠. 군단급 상륙 훈련을 지금 어, 보여주고 뭐 포탄을 꽝꽝 쏘면서 지금 하고 언제든지 상륙하겠다 이러니까 대만에서는 지금 대만이 추진하고 있는 여러 가지 전력 증강 사업 이제 스타트를 했지 지금 마무리된 게 아니기 때문에 마무리가 되어야 중국군의 상륙을 어느 정도 억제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되지 지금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대만은 상당히 공포에 휩싸여 있는 소식인데, 상황인데, 이런 차원에서는지 몰라도 미국의 F 삼십오가 서른 대가 괌에 들어와 있고 이런 여러 가지 군사력이 추진된 것이 중국의 움직임이 진짜로 심상치 않기 때문은 아닌가라고 생각이 되고, 미국의 이런 군사력 추진, 어, 이런 것들로 인해서, 어, 중국이 오판하지 않고 이 대만 지역에서 전쟁이 발생하지 않기를 기대하고 궁극적으로 대만은 원하는 그들의 목표를 이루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입니다. 김정은의 후계자 등극을 선전하기 위한 치적 사업으로 기획했던 화폐개혁을 주도했던 것으로 알려진 박남기 당시 당 계획재정부장이 김정은에 의해 고사포로 처형된 뒤 용광로에 던져지는 끔찍한 처벌을 받은 것으로 알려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이런 악마를 국내 종북 세력들은 위인이라 치켜세우고 위원장이라는 호칭을 쓰지 않으면 제재하는 짓을 하고 있습니다. 김정은 집권 초기 화폐개혁 실패에 대한 책임을 지고 숙청된 것으로 알려진 박남기 당시 노동당 계획재정부장이 고사포로 처형된 뒤 천리마 제강 용광로에 던져져 문자 그대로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고 북한 고위층 출신 탈북자를 인용해서 월간조선이 십팔 일 보도했습니다. 박근혜 정부 때 탈북했던 이 고위 관계자는 당시 국정원에 김정은에 대한 보고서만 백 페이지가 넘는 내용을 작성한 것으로 알려진 전문가인데요. 그는 고모부인 장성택을 효수하고 김정은이 박남기를 숙청하면서 뼈 한 조각, 살 한 점 남지 않게 하라 라는 반인륜적인 범죄를 저지른 사실을 매체에 폭로했습니다. 이천구 년 후계자로 공식 등극한 직후였던 김정은은 돈주들이 몰래 숨겨놓은 현금이 북한 경제에 큰 위협이 될 것이고 이런 상황을 방치할 경우에 민란이 일어날 것을 우려해 화폐 개혁을 시도했는데요. 이천구 년 십일월 삼십일 오전 열 시에 공포된 이 화폐개혁은 현금은 구권과 신권을 백 대 일 비율로, 은행 예금은 십 대 일 비율로 바꾸고 가구당 교환한 한도 제도를 신권 기준 천오백 원으로 제한하는 상식 밖의 내용으로 진행되어 북한 주민들의 엄청난 반발을 샀습니다. 실제로 당시 북한 내 분위기는 민란 직전의 상황이었고 위기를 느낀 김정은은 아버지 김정일, 군부 강경파 세력과 함께 모든 것은 박남기가 계획하고 추진한 일이었으며 박남기는 사실 악질 반동지주 출신의 반동이었지만 가문을 위조하고 미국과 남조선의 지령을 받아 공화국을 뒤엎기 위해 화폐개혁을 제멋대로 추진한 역적으로 몰아붙여 이천십 년 삼월 강건 군관학교에서 중기관총으로 처형하고 남은 유해를 용광로에 던져버렸습니다. 박남기는 죽기 직전에 나는 그동안 잘 먹고 잘 살아 당에 감사하다. 하지만 저놈 김정은은 안 된다 라고 소리를 질렀고 그 때문에 당시 처형을 참관한 고위 간부들이 술렁였다고 전해졌는데요. 이 말을 들은 김정은은 격노해 박남기의 유해를 용광로에 던져버리라고 고성을 지르며 분통을 터뜨렸다고 합니다.
김정은은 이미 세계 최악의 인권 유린을 자행한 인권 범죄자로 국제사회에 낙인이 찍혔고 지금 이 순간에도 주민들의 고혈을 빨아 호의호식하며 한민족에게 기생하는 독재 집단의 수장이자 범죄자인데요. 이런 자를 위인이다, 인민을 위하는 지도자다, 리더십이 있다 라고 찬양하고 공식 석상에서 위원장이라는 칭호를 사용하지 않으면 제재하는 자들, 인류 보편타당한 가치인 자유와 민주주의, 인권을 지키기 위해 반드시 우리 사회에서 척결해야 하겠습니다. 김정은에 대해서 국제적 감각이 뭐 있는 아주 뭐 애민정신이 투철한 사람이라고 우리 대통령이 칭송을 하죠. 그런데 김정은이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자기 고모부인 장성택을 처형해가지고 효수를 했다라고 합니다. 효수가 뭡니까? 목을 잘라서 걸어놓는 겁니다. 정말 이건 뭐 중세시대, 고대시대, 그것도 전쟁을 해서 상대국, 상대 부족, 상대 적국에게나 하는 그런 행위를 자기 나라 사람들을 대상으로, 그 중에서도 자기 고모부를 대상으로 이 이십일 세기에 효수라고 하는 엄청난 잔악한 짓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박남기. 아니, 박남기가 무슨 뭐 기-, 북한의 최고 지도자입니까? 아니, 재정부장이에요. 우리로 치면 재무부 장관. 이런 사람이 화폐개혁을 했는데 그게 전부 다 박남기 책임이다. 이 화폐개혁이 얼마나 어이없냐. 천 원이 있으면 그걸 십 원으로 바꿔준다 이겁니다. 좋습니다. 뭐 화폐를 백분의 일로 줄였으면은 단위를 백분의 일로 줄였으면 그럴 수가 있죠. 그런데 문제는 집에서 가지고 온 천 원은 백분의 일로 줄여서 바꿔주는데 은행에 들어있던 예금은 십분의 일로 바꿉니다. 도대체 그러면 화폐 비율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래서 집에 짱 박아놓은 이 화폐는 돈으로 안 쳐준다 이겁니다. 은행 이것도 아주 손해보는 거고, 그리고 일 인당 천오백 원, 가구당 천오백 원밖에 안 바꿔준다. 그리고 나머지 돈 집에 많이 가지고 있었다고 하면 그거 전부 다 휴지가 된 것이죠. 그러니까 민란이 안 일어날 수가 있습니까? 그런 상황이 되니까 이거 큰일 났구나 해가지고 이거 박남기가 한 거야 해서 처형했는데 박남기 입장에서는 굉장히 억울하죠. 아, 시켜서 했는데. 박남기가 어떤 사람인가 하면은 김대중 정부 때 굉장히 남북관계 이제 좋아졌을 때 장성택과 함께 서울에 와서 룸사롱에 가서 발렌타인 삼십 년 먹고 하던 바로 그 멤버입니다. 그 이후에 이제, 어, 정동영 당시 통일부 장관이 노무현 때 북한에 가보니 장성택이 안 보여서 장성택 어디 갔냐고 물어보니 남조선에서 김정일이 한 말이 남조선에서 폭탄주 하도 많이 먹고 와서 정신이 오락가락해서 좀 쉬라고 했다 라고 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여튼 그때 같이 왔던 멤버인데 장성택은 그렇게 한번 부침이 있었던 반면에 이 사람은 계속 승승장구했죠. 그러다가 이제 당 재정부장이 되었는데 김정은을 이천구 년도에 이제 김정일이가 뇌졸중 오고 이 큰일 났다. 빨리 후세를 마련해야 되겠다 해서 김정은을 낙점을 했고, 김정은이 후계자가 된 이후에 내가 뭔가 좀 치적을, 예, 뭔가 능력을 좀 보여야 되겠다. 경제, 경제적으로는 화폐개혁, 그리고 군사적으로는 연평도 포격도발, 천안함 폭침, 이걸 기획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화폐개혁 대실패를 하니까 내 책임 아니야 라고는 이 사람을 십사 점 오 밀리미터 기관총, 최소 기관총 포라고 하니까 최소 십사 점 오 밀리미터죠. 그거 아홉 발을 마셨답니다. 당연히 죽죠. 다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죽기 전에 나는 뭐 당의 혜택을 받아서 잘 먹고 잘 살았다. 그런데 김정은 저놈은 안 된다 라고 어, 이 두건을 쓴 상태에서 고함을 질렀다고 하는 겁니다. 그게 보고가 되니까 흔적도 없어요. 없애버려 해가지고 용광로에 집어넣어버려. 용광로에 들어, 집어넣고 그 시체를 녹여버렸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김정은입니다. 이런 김정은을 향해서 국제적인 관광에 있는 애민하는 지도자다라는 대한민국 대통령, 그리고 위인맞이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그를 위인이라고 추켜 세우는 자들. 방송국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방송국에서 한, 항상 불만인데 김정은에 대해서 위원장이라고 붙이지 않으면 앵커들이 깜짝깜짝 놀랍니다. 자기애들은 반드시 김정은에 대해서 위원장이라고 해요. 김정은 위원장이 어쩌고저쩌고. 왜? 방통위에서 지켜보니까. 그런데 우리 동맹국 대통령, 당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는 그냥 트럼프가 트럼프가 이래요. 저보고도 김정은 위원장이라고 좀 해달라고 하는 것 또한 그렇게 못하겠다. 그래서 난 트럼프 대통령 그리고 김정은이 저는 항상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런데 방송국 관계자들은 그렇게 못해요. 왜? 방통위에서 바로 제재가 들어오니까. 이런 나라입니다, 우리나라가. 이거 바꿔야 되지 않습니까? 정말 정신 바짝 차리고 내년 삼월까지 똘똘 뭉쳐서 바꾸어서 정말 자유민주주의 국가 다시 반듯하게 세워야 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